인사와 복무 작업이 완료되어 드디어 급여 작업 단계입니다. 각 메뉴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사항 관리는 임금 관련 기본사항 관리를 관리하며 작업 메뉴는 임금을 계산해주는 메뉴입니다. 수당 계산 내역은 수당이 계산된 내역을 제공하고 공제 계산 내역은 공제된 내역을 제공해줍니다. 수당 계산 내역과 공제 계산 내역은 급여 작업 시 전월과 당월을 비교하여 표 형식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이상 여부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급여 담당자님께서는 필수 확인을 추천드립니다. 급여 자료 관리에서는 급여 대장이 생성되는 메뉴입니다. 이제 교육공무직 급여의 기본사항 관리 나이스 작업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로 급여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최초 일 회 근로자별로 기본사항 탭에 사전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대상자 급여 구분을 기타 급여 일로 설정해 주세요. 양산 지역이라면 기타 급여 일로 해주셔야 합니다. 급여 직종은 인사정보와 연동되므로 잘못된 경우 인사자료로부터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회계 구분은 통합급여를 실시하는 직종은 교특으로 설정해 주시고 통합급여 실시 이외의 직종은 모두 학교로 설정해 주세요. 보수지급 구분도 인사에서 연동되니 상이할 경우 수정해서 저장해 주세요. 방학 중 비근무 여부도 인사정보와 연동됩니다. 근무시간 비례 적용 월급제도 인사정보와 연동되며 이 부분이 예가 되어 있어야 연간 총 근무시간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활성화됩니다. 호봉제 부분에서 호봉은 인사정보와 연동되지만 다른 부분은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저희 경상남도 교육청 기준으로 설정하신다면 정액분 지급 여부를 체크해 주시고 지급 단가는 공무원 단가로 선택해 주세요. 근속연수는 인사정보와 연동되며 근속수당 계산 시 반영됩니다. 수당금액 기관 구분은 학교는 학교, 기관은 기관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꼭 입력해 주세요. 모든 자료가 입력되고 나면 저장을 클릭해서 꼭 저장해 주세요. 통합급여를 실시하면 등록된 계좌번호로 급여가 지급되므로 맞지 않은 계좌를 입력하거나 계좌가 비어있을 경우에는 급여가 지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업무 담당자님들께서는 계좌번호 입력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을 정리해 보았으니 참고용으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개인별 직무 관련 수당과 개인별 수당 재원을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우선 개인별 직무 관련 수당 버튼을 클릭하면 직무수당 목록이 팝업창으로 뜹니다. 근로자에게 지급되어야 하는 수당을 선택하고 저장해 주세요. 여기서 배타 수당은 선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개인별 수당 재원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개인별 수당 재원 목록 팝업창이 뜹니다. 목록에 있는 연장, 휴일, 야간 근로수당, 가스안전관리수당은 모두 학교 회계에서 지출하므로 재원을 모두 학교로 선택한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급여 계산 전 사전 작업입니다. 기본사항은 앞에 설명드렸고 다음 탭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사정보 탭은 근로자의 휴직과 경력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가족사항 탭은 근로자가 부양가족수당 신고서를 급여 담당자에게 수기로 제출했을 경우 급여 담당자가 가족정보를 입력해야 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입력 시 자녀 구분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가족수당 계산에 연동됩니다. 연장근로 탭은 연장근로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개인 예외 수당은 공무원의 조정수당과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 계산보다 개인 예외 수당에 입력된 정보를 우선시해서 급여 계산 시 반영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화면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 공제 탭은 개인 공제, 세금 예외, 채권 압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인 공제는 통합급여 실시에 따라 원천세, 보험료, 교직원 공제를 제외한 개인 공제는 지양하고 있습니다. 세금 예외는 세금을 관리하는 메뉴로 원천세를, 원천세를 영 원으로 작업하고 싶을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시작연과 종료연월을 입력하신 후 예외소득세와 예외지방소득세를 영 원으로 입력해 주세요. 저장 후 급여 작업을 하면 원천세가 공제되지 않습니다. 만약 일정 금액으로 공제하고 싶으시다면 세금 예외소득세와 예외지방소득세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하신 후 급여 작업을 하면 급여의 원천세가 공제됩니다. 채권 압류는 채권 압류 대상자가 있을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채권 압류 자료를 입력한 후 급여 작업을 하면 급여에 반영됩니다. 개인 예외수당 입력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장근로수당을 조정할 때에는 연장근로시간과 통상시간, 가산배수를 입력하면 연장근로수당이 자동 계산되어 나타납니다.
회계 구분 선택 시 유의해 주시고 연장근로시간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입력이 되며 통상 단가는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입력이 됩니다. 물론 자동 계산된 연장근로수당의 금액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입력된 정보가 잘못되었을 경우에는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연장근로수당 외에 일반 수당을 조정할 경우에는 조정 시 회계 구분과 사유, 과세 여부를 명확하게 작성해 주신 후 조정해 주셔야 합니다. 사유에 입력된 정보는 임금명세서상 계산 방식에 표기되므로 예시처럼 금액과 계산 방식을 명확하게 표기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대 보험 탭은 근로자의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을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건강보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채용자가 발생하면 보수월액은 신고한 금액으로 입력해주고 취득일과 납부 시작월을 입력 후 저장해주세요. 퇴직자가 발생하면 상실일을 입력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휴직 등 감면 사유가 발생하게 되면 감면 사유 발생일과 건강보험료 감면율을 입력해 주세요. 복직이 발생하면 감면 사유 해제일을 입력하고 저장해 주세요. 장기요양보험 경감 대상자가 발생할 경우 장기요양보험 경감 여부를 yes로 선택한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국민연금 탭에도 신규 대상자가 발생하면 기준소득 월액과 가입일자를 넣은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퇴직 및 휴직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건강보험료와 입력 방법은 동일합니다. 고용보험 탭에서도 신규 대상자가 발생하면 기준소득 월액과 가입일자를 입력한 후 고용보험 대상 구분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통상적인 구분은 근로자 및 사업주 고용보험 가입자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퇴직 및 휴직자가 발생했을 경우 건강보험과 입력 방법은 동일합니다. 사 대 보험 공제 탭은 사회보험의 정산분을 입력하고 공제하는 메뉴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해당 공제면을 선택하고 공제 금액을 입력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 메뉴는 매년 사월 건강보험과 고용보험 정산분이 발생되거나 복직으로 인한 정산분이 고지되면 개인별로 공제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인사변동자 조회 메뉴는 교육공무직원의 인사자료를 제공해 주는데 급여 마감 이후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전월부터 당월까지 인사변동 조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초자료 생성 메뉴는 교육공무직원 인사 및 복무자료를 급여 쪽으로 가져오는 작업을 해줍니다. 선택기간 옆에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해서 기타 급여 일로 기초자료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대상자 생성 메뉴는 급여 지급 대상자를 생성해 줍니다. 기타 급여 일로 생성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만약 대상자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기본사항 관리로 해서 급여 구분이 기타 급여 일로 되어 있는지 확인 후 처리해 주세요. 통상임금 계산 작업 메뉴는 근로자별 통상임금을 생성해 줍니다. 연차, 연장근로 계산 및 급여 계산 시에도 연동되오니 필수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통상임금이 제대로 계산되지 않을 경우에는 기본사항 관리에서 개인별 직무수당을 선택해서 자동으로 계산되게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조정으로 넣은 수당은 통상임금에서 읽어내지 못합니다. 힘드시더라도 자동 계산이 되게 해주시고 통상임금 자동 계산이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경우 교육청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통상임금 결과 조회 메뉴는 근로자별로 통상임금을 일괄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해당 근로자를 선택하고 재계산 팝업 버튼을 클릭하면 통상시급 재계산 팝업 창이 뜹니다. 통상시급 계산에 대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월급여 일괄 작업 메뉴는 급여를 계산해주는 메뉴입니다. 선택 기간 옆 일괄 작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급여 산정 내역 시도별 메뉴는 개인별 급여 산정 내역을 일괄 조회하는 메뉴입니다. 교특 회계와 학교 회계 합계가 정확한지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내역 중에 밑줄친 부분을 클릭하면 세부 산정 내역을 팝업창으로 제공해 줍니다. 이름을 클릭하면 급여 지급 명세서를 제공하고 통상시급을 클릭하면 통상시급 산출 근거를 팝업으로 제출합니다. 내역 중에 밑줄친 부분을 클릭하면 세부 산정 내역을 팝업창으로 제공합니다. 성명은 급여 지급 명세서, 통상시급은 통상시급 산출 근거를 팝업으로 제공합니다. 스크롤바를 오른쪽으로 당겨보시면 수당별 내역도 나옵니다. 수당을 클릭하면 수당 계산 산출 근거도 팝업으로 제공합니다. 지로 파일 생성 메뉴는 근로자의 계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로 오류 내역 버튼을 매월 클릭해서 오류가 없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실적 이력 생성 메뉴는 급여를 마감하는 메뉴로 통합급여를 실시하면 교육청에서 일괄 마감하게 됩니다. 이력 생성을 해야 나의 메뉴에서 임금명세서가 조회됩니다. 수당 계산 내역에서 시도수당 집계 내역 전월 비교 메뉴와 수당 집계 전월 비교 메뉴에는 모두 전월과 당월 금액의 증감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당월 금액을 클릭하면 팝업창으로 개인별 본봉 수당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조회되는 기준이 달라 누락되어 집계되는 수당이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제 전월 비교 내역은 전월과 당월에 대한 공제 금액의 증감을 확인할 수 있고, 공제별 당월 금액을 클릭하면 개인별 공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급여 대장을 조회하는 메뉴입니다. 적용 기간은 급여 대장을 생성할 기간을 입력해주고 급여 구분 코드는 기타 급여 일로 해주세요. 회계 구분은 교육비 특별회계로 선택해주시고 수당과 공제를 모두 선택해서 급여 대장을 생성해주세요. 급여 대장을 생성 후 엑셀 파일로 변환 제공해주며 급여 대장은 공무원 급여 대장 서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급여 총괄표는 표 형식으로 집계되어 조회가 됩니다. 통합급여가 시행되면 급여 총괄표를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 급여 총괄표를 제출하기 전에 꼭 수당 금액 총액을 확인해 주시고 제출하는 엑셀 파일 합계와 합계가 맞는지 필히 확인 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나이스 급여 작업 연수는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